네, 한일홀딩스, 네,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외국인과 기관 연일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매출도 네, 중견기업 네, 일조 오, 육천억 네, 정도 하는 회사죠. 자, 어떤 주가 네, 잠깐 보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일홀딩스 지금 현재 그 만 사천칠백 원대 네, 가리키고 있는데 오늘 특이사항이 좀 있죠. 네, 오늘 특이사항이 네, 주포세력 네, 딱 오늘 포착이 됩니다. 자, 그동안에 지속해서 네, 지금 지수 리스크, 자, 그리고 네, 그 당시 고점 네, 그 위로 올려놓은. 그러니까 지금 이 당시에도, 어, 흐름 좋았다가, 흐름 좋았다가, 네, 외국인들 지수 리스크 금리 인상 때문에 다 빠져나가니까는 다시 한번 밀고, 네, 지금 다시 한번, 어, 회복시켜 놓고 이제 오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더 올리겠다. 네, 주포 세력들이 한번 추가적으로 더 올리겠다. 그런, 어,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어, 이런 식으로 네, 지금 지수 리스크 하락 나오기 전에 고점 만 사천 원대를 네, 지금 네, 가격을, 어, 위에다가 올려놨기 때문에 네, 지금 전고를 향해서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고 네, 오월 십이일 만 오천오백 원 네, 그 정도 지금 돌파시키러 지금 네, 이제 본격적으로, 어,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주봉도 굉장히 나쁘지 않고요. 주봉도 괜찮고. 자, 월봉을 보시게 되면 네, 사실 그 주봉보다는 월봉이 더 좋거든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이천십삼 년도에 네, 지금 이만 이천 원대, 이만 삼천 원대 이렇게까지 올려놨다가 네, 다시 한번 또 삼 년 만에 계속 하락을 시키고, 네, 주가 하락을 시키게 되면은 거의 뭐 이, 삼 년을 그냥 하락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네, 기존에 꼭지에서, 어, 물린 네, 주주님들은 굉장히 답답하죠. 예, 그죠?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십칠 년도에 이 칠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대 예, 갔었고, 네, 그리고 나서 삼 년, 네, 이, 삼 년을 다시 한번 또 하락을 시켜요. 예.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올라가는 흐름, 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데 이만 원대, 그러니까 원래 이만 원대에서 네, 가던 회사이기 때문에 이 향후 주가의 패턴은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봉, 어, 만 오천오백 원을 돌파 시에, 만 오천오백 원을 돌파 시에 그러면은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네, 이만 원대를 회복하러 일단은 가겠죠. 이만 원대 이런 식으로. 예. 전에 과거 패턴이 죄다, 어, 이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만 원을 회복시키러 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참고를 하시면 되시고, 지금 월봉이, 어, 굉장히 좋네요. 월봉이 한일홀딩스 이 주주님들은 월봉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행여나 그 손실 중에 주주님들이 계시다면은 좀 물량 태우기, 네, 그런, 어, 전략, 네, 그런 것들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지난달과, 어, 이번 달, 네, 지난달에 네, 지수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즉시 회복을 시켰기 때문에 네, 캔들 자체가 양봉 아래 꼬리로 마감을 했잖아요. 이 팔월 달에.
예, 그리고 이번 달에 이제 구월 달, 네, 구월 달에 예, 지금 이제 되면서 지금 월봉 이렇게 보시면 오일선을 이렇게 타면서 가야지 좋은 흐름이에요. 오일선. 네. 지금 오일선 딱 지금 지탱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 오일선 지지 받으면서 지속해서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네, 무난하게 어, 연말, 네, 빠르면 연말, 어차피 어, 우량주기 때문에 중견기업, 네, 급등제 성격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그런 식으로 좀 들고 가는 뭐 중기 종목에 좀 속한다. 네, 중기 종목 그런 식으로 좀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좀 약간 수익 극대화를 좀 하시려는 주주님들이 계시다면은 네, 좀 물량을 조금 조정 올 때마다 조금 늘어, 늘려 나가시는 그런 전략. 주가 상승은 네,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지금 이제 지금 상승을 시키려는 네, 그런 모습이고 오늘 들어왔죠. 오늘. 오늘. 네, 그러니까 어, 좀 조정 줄 때, 음봉, 어, 캔들 자체가 음봉일 때, 뭐 이런 식으로 조정 줄 때 좀 물량, 어, 좀 모아가는 전략, 그런 것들이 한일홀딩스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네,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앞으로의 흐름을 잘 보시면서, 네, 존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월 십일 고점 뚫으면은, 네, 서두에 다 말씀드렸죠. 이만 원대까지 주가 회복 아셨죠?